자, 여러분들 로스트아크 모바일은 이런 식으로 나올 거다라는 프리뷰를 볼 거예요. 제가 로스트아크를 재밌게 해보, 해봤던 유저로서 로스트아크 M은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했겠죠? 저는 로스트아크 같은 경우는 비아키스를 한 열일곱 시간인가요? 열여덟 시간인가를 해가지고 클리어했던 기억이 있어요. 발탄부터 해가지고 쿠쿠로 빙뽕까지 했었는데 굉장히 재밌게 하기도 했었고 어렵게 하기도 했었던 기억이 나요. 보면은 로린이 일 일차부터 로스트아크를 즐겼던 게 쭉 있어요. 발탄을 위해서 칠백만 원을 썼던 거. 아, 비아키스가 열일곱 시간이 아니라 이십육 시간 동안 플레이했네요. <laughs> 다양하게 했다가 제가 그때 미르포를 하러 떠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추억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서 로스트아크 M을 같이 보는 것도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 이제는 이런 첫 이런 영상은 너무 다 잘 만들어. 진짜 멋있고 간지나고 화려하고. 요즘에 이런 프리뷰 영상을 보잖아요.
모바일의 소개를 시작으로 앞으로의 론칭 여정까지 모험가님들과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그러면 자기네들이 얼마나 고생해서 게임을 만들었는지 이런 과정 이런 거를 너무 길게 얘기한다는 거지.
저는 로스트아크 모바일의 피디 이정환입니다.
우리가 보고 싶은 건 뭐다? 인게임 또는 디엠 이런 정보거든요.
로스트아크 저희가 세운 목표는
이게 인게임인가? 야, 이거, 이거 인게임이야? 아니지? 와씨, 연출 뭐야? 어, 인게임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게 인게임이면 핸드폰으로 못할 것 같은데? 어.
이제 모험가 여러분이 직접 플레이하실 클래스들을 만나보실 차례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팔 종의 클래스는 내일부터 진행되는 비전 프리뷰 플레이 행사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
우리 소드마스터가 이렇게 새롭게 리뉴얼 되었습니다.
야, 소드마스터 되게 예쁘다.
여기 하나 더 저희가 준비 중인 두 번째 오리지널 클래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머, 커마 뭐야? 아, 단검 쌍칼! 뭐야, 칼을 던지네? 오!
칼을 합치기도 해! 미쳤다! 얘 뭐야? 야, 개멋있었어, 지금!
새로운 모험의 여정. 로스트아크 모바일은 내 손안의 hack and slash 엠엠오알피지를 목표로 있는 전투를 누구라도 손쉽게 즐길 수 있도록 개발했습니다.
린나가 아니라 hack and slash 장르네.
로스트아크 모바일은 호쾌한 hack and slash 전투를 제공합니다. 여기에 스마트폰에 최적화된 직관적인 편의성까지 갖추었습니다.
와, 이거
정밀한 조준이 필요할 때는 스킬 방향 수동 설정을 사용해보세요. 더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인게임인가 봐. 근데 이거,
피하기엔 이미 늦었다고요? 스마트 회피라면 괜찮습니다. 위험 영역에서 순식간에 탈출할 수 있으니까요.
아, 회피기 있어.
또 연속된 위험 영역에서는 스마트 회피 버튼을 길게 눌러 안전한 곳으로 회피할 수 있습니다. 조작 환경도 사용자의 스마트폰에 맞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와, 이거 좋다.
스킬 버튼의 위치와 크기를 자유롭게 조정하고 효율적인 전투 환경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누를 게 많아 힘들다고요?
그래, 누를 게 너무 많다.
버튼 두 개로 충분합니다.
어?
여러 스킬을 콤보로 묶어 사용하세요.
아, 콤보로 묶어서.
설정이 번거롭게 느껴진다면 다양한 프리셋을 활용해보세요. 원하는 설정을 골라
야, 이거 나 같은 애들한테는 짱 좋은 시스템이네요.
상황에 맞게 자동으로 배틀 아이템을 선택해주거나 위치를 이동시켜 카운터를 발동시켜주고 위급한 순간엔 하나의 버튼 조작만으로 적의 공격을 회피할 수 있도록 전투를 보조합니다.
이제 발탄 전투로 넘어가 지금까지 소개한 전투 시스템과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발, 아, 그, 발탄.
발탄이 광역 공격을 할 때 스마트 회피를 사용해보세요. 순식간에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발탄이 강력한 공격을 준비하고 있군요. 이번엔 배틀 아이템으로 위기를 넘겨보죠.
어, 저, 저 돌 뒤로 숨어야 돼. 돌 뒤로 숨어야 되는데.
상황에 맞게 자동 전환되니 필요할 때 바로 사용하면 됩니다.
아, 모래시계도 있네.
지금이 바로 카운터 어택 타이밍입니다. 카운터가 가능한 순간 스마트 카운터 버튼이 활성화되니 터치 한 번으로 반격해보세요.
어? 어?
발탄의 강력한 공격! 완벽한 타이밍에 회피하면 저스트 회피가 발동합니다.
성공 시 강타 공격으로 추가 피해를 줄 수 있죠.
확실히 모바일에 맞추긴 했네요. 확실히 모바일에 딱 맞췄네.
그로기 상태의 발탄에게도 강타 공격은 유효합니다.
난이도가 많이, 많이 하향된 느낌?
레이드 중 캐릭터가 사망했습니다.
오...
헤리리크가 원인 분석을 시작합니다. 사망한 상황과 보스의 전투 패턴을 확인해 다음 전투를 대비할 수 있습니다.
원인 분석을 해준다고?
전투의 주요 시점은 프로키온의 권능으로 자동 저장됩니다. 저장 시점을 선택해 전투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엥? 처음부터 하는 게 아니라 다시 이어갈 수 있다고?
함께 레이드에 도전할 파티원이 필요한가요? 파티원이 부족해도 용병 시스템을 이용해 파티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파티해달라고 이제 부탁하고 쫓아다니고 안 해도 되는 거야?
고용된 용병은 적극적으로 레이드 공략을 돕습니다.
에?
갑옷 좀 써주세요.
안전 확보, 큰 도움이 됐다.
저장. 가자고.
상황에 맞게 기믹을 수행하고 공략에 도움되는 내용도 알려줍니다.
야, 세이브 포인트! 용병이 뽑기인가? 아, 그건 아니겠지. 아, 저 모바일.
실제 저희가 개발 버전으로 군단장 레이드를 플레이하면서 활용하는 기능들을 영상으로 보셨는데요.
모바일에, 모바일에 적합하다, 생각하다 보니까 용병을 뽑기로 뽑나? 그건 아니겠지. <laughs> 은색 철 느낌? 아, 이런 식으로. 내가 찾지 않아도 찾아준다! 하늘색 아지랭이 하면은 약간 이런 느낌을 적용시켜준다? 이건 또 최신 기술이네? 우와!
이 피드백은 향후 씨비티에 반영할 예정이고요. 씨비티에서는 성장 및 순환구조, 그리고 엠엠오알피지의 코어 게임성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이후 라이브를 통해 또 개선 방향에 대해서 소통하겠습니다.
아, 이게 씨비티도 하는 거 보니까 이 게임은 나오려면 내년쯤이야 나오겠다. 당장은 힘들겠다.
정식 론칭에 가까워지면, 어, 라이브 방송과 다양한 자리들을 통해 비엠은 물론 씨비티 이후 변경점과 업데이트 계획까지 공유드리겠습니다.
자, close beta 이천이십오 년 시월 예정이라고 떴어요, 지금.
이번 행사를 통해 얻게 된 피드백과 더욱 완성도 높습니다.
빠르다. 씨비티가 시월이면 십이월 아니면 내년쯤 나오겠다.
구체적인 일
모바일 게임이라는 플랫폼의 특성상 과금에 대한 유도가 따라올 수밖에 없을 텐데 현재 방향성을 어떻게 잡았는지 궁금하군요.
도입해놨네. 왔다. 중요한 거 왔다. 이거지.
사실 비엠 관련 답변이 저희도 가장 조심스럽고 어렵습니다. 아직 저희가 씨비티 전 단계라서 막 성장체계나 순환구조 이쪽에 좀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 상태이긴 하거든요. 비엠에 대해서는 어, 명확하게는 정리 이전의 단계입니다.
아.
원론적인 관점이지만 엠엠오알피지에서는 좀 많은 사람이 함께 할수록 좀 즐거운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가능한 많은 모험가분들이 오래 함께 할 수 있는 방향이 무엇인지를 놓고 어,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이제 어, 정리 개 잘했는데요? 맙소사인데? 나 왜 이렇게 정리 잘했어? 라고 보면은 요 정도 될 것 같다. 요렇게. 최저가를 또 얼마나 시켰느냐 뭐 이런 것들에 갈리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와! 오! 하는 부분들이 좀 많았어요. 꽤 많았다. 그리고 이제 이게 모바일 버전에서 하는 건데 여기 보면 여기서 이제 유추할 수 있는 게 꽁꽁 숨겨놨네? 근데 유아이가 그렇게 복잡해 보이진 않아요. 물론 유아이를 내 마음대로 이렇게 조작하고 바꿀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유추를 아예 못하게 해놨어. <laughs> 유추 불가능이야. 저는 굉장히 기대되는데 지비티 이후에 또 한번 영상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로스트아크 모바일 버전 프리뷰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난 재밌는데?